진짜 죄송한데 내가 먹은 파우더만 해도 5kg야. 내 말 들어? 자, 베이스 끝나면 바로 픽서로 이렇게 1차 코팅해주고 바로 똑똑똑똑똑똑똑. <gasps> 와, 이거 진짜 미쳤다. 여기랑 여기. <gasps> 블러 미친 거 아니에요? 와! 이거 요번에 여름 한정판으로 나온 실버 에디션인데 개예쁨. 여기서 꿀팁, 사실 어떤 파우더든 퍼프마다 사용법이 다 달라지는데 예로 들면 이쪽 얼굴에 사용한 요 내장 퍼프는 이런 얼룩덜룩한 베이스를 요렇게 매끈하게 커버력을 높여주고 요런 모공이나 요철을 요렇게 블러시켜준다면 요런 벨벳 퍼프는 주 1차적으로 번들거림을 잡아주면서 그때그때 기름 올라왔을 때 눌러주는 용도? 이쪽이랑 요쪽이랑 뭔 느낌인지 알겠지? 나처럼 트러블 흔적이 많고 막 얼룩진 피부면 이렇게 내장 퍼프를 써주면 좋고, 나는 그냥 기름기만 눌러주고 싶다 하면 일반 벨벳 퍼프 같은 거 사서 쓰셈. 기획 세트에 있는 이 픽서랑 같이 써주면 하루 종일 막 수정 화장할 필요도 없고 유분기 올라올 때 톡톡톡 눌러주기만 하면 돼. 색상도 이렇게 다양해서 선택할 폭이 넓고 5월 31일부터 6월 6일까지 올영 세일 동안에만 이 블러 팩트에 이 픽서까지 증정하는 이 혜자 기획 세트가 10,700원에 구매할 수 있다니까 진심 강추!